안녕하세요. 천구백팔십 년대 금서 오디오북 시리즈를 제작하는 김형진입니다. 혹시 아시나요? 한국 사회에는 책 읽는 것 자체가 금지되는 믿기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. 특히 자본주의의 문제나 사회주의 혁명 같은 이야기를 다룬 사회과학 서적들은 박정희 전두환 정권에서 금서라는 낙인을 찍혔죠. 책을 만든 사람도 읽은 사람도 국가보안법으로 잡혀가던 때였습니다. 말 그대로 현대판 분서갱유였던 거예요. 천구백팔십 년대에 출판된 칼맑스, 레닌이 쓴 금서였던 사회과학 책들이 점점 사라지는 것을 안타깝게 여긴 제 지인께서 종이책을 일일이 스캔해서 디지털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하여 콘텐츠 무상공유 카피레프트 운동을 하고 있는 셀수스 협동조합에 기증해 주셨습니다. 덕분에 사라질 뻔한 이 책들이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었죠. 하지만 고민도 있었습니다. 요즘은 종이책조차 잘 안 읽는 시대인데 누가 딱딱한 사회과학 내용이 담긴 피디에프 파일을 찾아서 읽을까? 그러던 차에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생각했죠. 이 책들을 그냥 두지 말고 맑스나 레닌이 직접 들려주는 것처럼 오디오북으로 풀어내면 어떨까 하고요. 천구백팔십 년대 사회과학 금서들은 천구백구십일 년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지기 전까지만 해도 당대의 지식인들에게 변화를 위한 무기 같은 책들이었습니다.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예요. 그 책들을 읽고 쓰고 실천했던 사람들은 세상을 바꾸고 싶어 했고 그 속에는 인간에 대한 사랑이 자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이제는 그 시절과 달리 천구백팔십 년대 금서를 읽는다고 해서 잡혀갈 일은 전혀 없으니 편하게 오디오북을 들으시면 됩니다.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왜 이런 책들을 다시 읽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찾아야 할 때 아닐까요? 천구백팔십 년대 금서 오디오북 시리즈가 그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